안녕하세요. 공구 알려주는 여자 공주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KDY 경량 작업화입니다. 흔히 작업화라고 불리는 이 제품은 산업 현장은 물론 다양한 작업 환경에서 필수적으로 사용되는 제품으로 그만큼 다양한 종류의 제품들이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제품은 운동화 같은 디자인으로 평상복에도 잘 어울리면서도 가벼운 무게와 통기성, 편안한 착용감이 특징인 제품입니다. 최근 몇 년 전부터 투박한 디자인의 안전화보다 등산화 같은 디자인의 안전화가 인기가 많아지면서 이제는 이런 운동화 같은 디자인의 안전화들이 더욱 많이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단 주의하실 점은 디자인에 중점을 둔 제품들은 그만큼 안전에 대한 기능이 적기 때문에 대형 산업 현장에서 필수적으로 요구하는 KC 인증 대상 제품이 아닌 경우가 많은데요. 이 제품 역시 KC 인증 비대상 품목 제품으로 KC 인증 작업 보호구가 필수인 현장에서는 사용을 할 수 없는 제품이니 반드시 참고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주로 개인용 작업을 하시거나 공장이나 사무실에서 편안한 작업화를 필요로 할 때 사용하시길 추천드려요. 그러면 제품을 자세히 살펴보면 외관은 이렇게 깔끔한 all black으로 250 사이즈 기준 약 400g의 무게로 굉장히 가볍습니다. 아무래도 일반 안전화처럼 전부 가죽이 아닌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 통기성이 매우 우수하기 때문에 발에 땀이 많으신 분들이나 한여름철에 사용하기에 특히 좋은데요. 이렇게 접어보면 부드럽고 유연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메쉬 소재로만 되어 있으면 안전화로서의 기능을 할 수가 없는데요. 이 앞쪽에는 유럽 표준 고강도 스틸 toe cap이 내장되어 있어 충격과 눌림으로부터 발을 보호해줍니다. 특히 차가 밟고 지나가도 절대 찌그러지지 않는 내구성으로 발끝을 안전하게 보호해주며 이 단단한 우레탄 망치로 때려봐도 강한 소리만 날 뿐 절대 찌그러지지 않습니다. 바닥면은 이렇게 두툼하면서도 부드러운 고무창으로 되어 있어 편안한 쿠션감은 물론 충격과 미끄럼을 방지해주고 절연 기능까지 있어 발을 위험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 실제로 신발을 신었을 때 발바닥 부분이 여기에 위치하기 때문에 고무창이 정말 두껍다는 게 느껴져요.
그리고 안전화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이 발바닥을 뾰족한 물체로부터 보호해주는 기능인데요. 이 제품 역시 바닥면에 케블라 방탄 중창이라는 특수 보호 소재를 사용하여 못과 같은 뾰족한 물체로부터 최대 1100N의 힘까지 뚫림을 방지해준다고 해요. 즉, 건장한 남성이 못이 수직으로 튀어나와 있는 바닥면을 밟고 지나가도 절대 뚫리지 않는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이런 강도가 가능한 이유는 케블라 방탄 중창이란 소재를 사용해서인데요. 일반적인 강철보다도 5배나 강한 섬유로 주로 방탄조끼를 만들 때 사용이 되는 특수 소재입니다. 이렇게 뾰족한 드릴로 찔러보면 이 고무면의 두께만큼만 뚫리고 발바닥 면까지는 절대 뚫리지가 않아요. 드릴을 아무리 돌리고 밀어 넣어봐도 이렇게 때려서 넣어봐도 아주 단단한 강철에 때린다는 느낌만 납니다. 그리고 신발 뒷부분에는 어두운 곳에서 식별이 가능한 반사판이 내장되어 있고 사이즈는 240mm부터 295mm까지 다양하게 있으며 가격도 3만원 초반대로 일반 메이커 안전화들에 비해 매우 저렴한 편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안전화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KDY의 경량 작업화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공부 알려주는 여자의 공주였습니다. 안녕.